그래서 막 그때 유튜브 아직 안 나온 친구들도 찍어서 어 다음엔 저 나와요 막 이런 식으로 놀아도 되니까.
앞으로 이제 쭉 파티만 있거든요. 연말이라 이 패션 쪽에 회복으로만 한대 젊은 애들은.
음. 그러니까 요즘
아니 제가 원래 좀 페메를 좀 안 하는 스타일인데 애들이 카톡을 안 해서 전 억지로 페메하는 거예요.
어 진짜? 나는 난, 난 디엠, 난 디엠파.
파가 난.
와, 디엠은 진짜 아니에요.
언니 나 그래서 나 카톡을 너무 안 읽어서 애들이 계속 디, 내가 카톡으로 연락 안 하면 디엠으로 계속 유정아 뭐해?
전 페메.
카톡 보내는데 왜 안 봐? 이러고 아, 아니, 아니 페이스북 나 다시 할까? 나 근데 거기 흑역사 짱 많아.
아 진짜요? 저도 그래서 살짝 이거 진짜 아, <laughs> 왜 이상한
어, 막 그리고 막 이상한 거 올려놓고 막 역사가 막 이러고 안 돼. 그거 내가 모델하기 전에 쓴 거여가지고.
아니 근데 어차피 여기는 정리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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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왜냐면은 그 광고나 이런 맥 이런 거, 어, 그건 좋은 건데 어쨌든.
저희 요즘 어디 가죠?
와인 마시러.
와인. 너무 예쁘다 이거.
지금 되게 예쁘지?
응.
추가했어.
방금 언니가 트렌디한 밴드에 대해서 소개해 주었는데요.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웃긴다.
저 때 졸업잔치 때 친구가, 친구들이 되게 많이 와줘가지고 되게 감동이었어요. 이것은 저의 졸업 작품인데요. 친구들한테 그걸 일일이 다 설명해주고 싶은 거예요, 작품을. 저걸 일주일 내내 하루에 세 번씩 똑같은 얘기를 계속해서 나중에는 진짜 외웠어요, 그냥. 머리가 갈색이 됐어요, 쌤. 그죠?
새망치. 어, 머리?
응.
아니, 원래 이 정도 색깔이야.
봤어요?
어. 이거 어떻게 하고 싶어?
아니, 아니 그 매직 계속하면은 색이 빠지잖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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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종강이다. 합니다. 종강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종강을 아, 이것은 보그 촬영일 때인데 이때 촬영할 때 좀 뭔가 좀 어려웠던 게 이쪽, 이쪽을 찍음, 이쪽을 찍으면 이쪽 손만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어려웠어요. 전 지금 촬영이 다 끝났는데요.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무도 안 만났는데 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온 거지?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 십자가 목걸이 제가 만든 거예요. 어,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왜, 왜 이런 거지? <laughs> 왜 그러니? 유진아 뭐해?
뭐야?
페스와 사하라 사막? 모로코에 가본 적 있나요?
아니,
가고 싶나요?
아니, 저, 저는 안 갈래요.
이거는 W 촬영하러 가는 길. 이거는 샤넬 촬영이에요. 그래서 여기 촬영한 사람들 모두 저희 회사의 신화사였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그다음 걔를 먼저 데리고 와서 그걸 먼저 해. 그, 어.
나경이를 먼저 해. 그 아니면은 수환이?
왜냐면 따놔.
응.
따놓고 메이크업 하라고.
네.
나경아 미안해. 예뻐. 이거는 친구 생일 파티 갔었을 때. 대박이에요. 약간 생일 파티를 저렇게 큰 데 빌려가지고 진짜 레알 파티처럼 하더라고요.
생일 축하해. 뭐야 이거 브이로그임? 예.
아 뭐야 얘 왜 이렇게 딱 붙어?
아 뭐야 영상 찍히고 있는 거야?
뭐야?
망했다 망했다.
이런 건 편집 어떻게 하면 되죠?
뭐야? 왜
어, 이건 제가 좋아하는 참 명란 비빔밥이에요. 아, 소녀방앗간이라고 제가 좋아하고 가장 그 아무 생각, 밥 생각 아무 생각 안 날 때 저기 만만하게 가요. 맛있게 먹고 있죠? 원래 명란은 맛없을 수가 없어요. 명란은 무조건 맛있어요. 근데 노른자까지 있다. 그러면 약간 금상첨화. 과제를, 아, 저 때가 아직 그 졸업 포트폴리오가 안 끝났을 텐데 저렇게 놀고 있네요. 아주 배가 불렀네. <laughs> 자기한테 벌어질 일을 모르고 있죠?
이거 누가 주셨다고요?
저렇게 케이터링도 막 깔아놓고 저기 있는 사진들은 그 포토실장들이 직접 뽑은 올해 가장 인상 깊었던 사진 이런 거를 픽해 놓으신 거예요. 저렇게 전시를 쭉 해놓고.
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먹어.
올해 패션, 패션 스타일리스트입니다. 이천 년부터 정윤기, 그 다음에부터 다음은 신인 모델 여자 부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여자 신인 모델 수상자는 소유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영준 실장님께서 저 시상을 해주셨어요. 아, 진짜 전날 너무 그 회사 친구들이 너무 저한테 축하를 많이 해주러 와가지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. 진짜로. 진짜 완전 대감동. 제가 진짜 언제 한번 보답할게요.
상 받았어요. 야호.
저 이제 신인상 받았으니까 어, 더 열심히 할게요. 저는 어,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저는 노 한 네 개 갖고 있으니까 열심히 저어서 더 좋은 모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사랑해요.